안녕하세요. 어, 따이고 태국 파타야입니다. 예전에는 파타야 왔을 때 닥터피쉬 이런 게 좀 많았는데, 예, 요즘에는 닥터피쉬를 보기가 너무 어려워져서 닥터피쉬를 받으러 가려고 나왔습니다. 아, 따이고 바람이 좀 부는데 지금 삼십이 도쯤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예, 그 전에 포카라 있을 때는 삼십팔 도까지 올라갔었습니다. 예, 온 김에 바다도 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바로 앞에 바다가. 어, 따이고, 예, 너무 많이 산을 봐서 그런지 바다가 참 신기합니다. 아, 예, 바다입니다. 예, 파타야 비치 쪽인데, 예, 나 좀비티엔 쪽입니다. 여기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저쪽에가 좀비티엔 저쪽이 비치고요. 네, 이쪽으로 갈 겁니다. 이히, 따이고. 어, 나 좀비티엔 비치. 아, 유튜브? 어, 업로드? 어, <laughs> ได้ไหม?
โอเค
오케이, 가. 예, 드디어 찾았습니다.
ค่ะสิบห้า นาทีหนึ่งร้อยบาท เอาไป มิสเตอร์ clean ก่อน clean clean first ตักน้ำให้เขา เลย เดี๋ยวเขาจะเอา จุ่ม one moment นะคะ เดี๋ยวก่อน
어, 어, 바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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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lean first, 오케이. 자, 이거 지금 좀 전에 양말을 벗었는데, 예, 발을 씻고, 예, 넣으라고 하네요. 예, 여기 요런 게 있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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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, <laughs> 어, 네. 이, 이 마사지 같은, 이, 어, 닥터피쉬를, <laughs> 네, 많이, 네, 웃을 수 있습니다. 아, 많이 재미있어집니다. 어. <laughs> 어, 표정 관리가 안 되는데, 네, 보통 요렇게, 이런 식으로, 아, 어, 예, 하는데, 어, 십오 분에 백 밧 정도라고 하네요. 많이 없어져서 아쉽습니다. 어. 아, 근데 확실히 예전에 했을 때보다는 조금 <laughs> 예, 그런 기분이 좀 덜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이렇게 여기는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. 예. 바다를 보면서 발 마사지도 받고, 어우, 이거 같이 하면 삼백오십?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요. 어, 아, 확실히 이렇게 하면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음료수를 하나 시켰습니다. 아마 처음에 오시면 너무 <laughs> 재밌어 하실 겁니다. 예, 웃음이 자꾸 나는데, 예, 가끔 간지러운 데를, 예, 긁듯이 이렇게 물어줘서, 예, 기분이 상당히 애매하게 좋습니다. <laughs> 예. 아, 예전에 진짜 이거 많았는데 요즘에는 이거 하는 데가 많이 없어서, 예, 좀 당황했습니다. 음, 뭐 한 이 년 정도, 어, 예. 이 년 정도, 이천십사 년부터 한 십육 년까지 좀 되게 활성화가 됐었는데 그 이후에 거의 못 봤거든요. 이런 거 하는, 아니, 그러니까 이런 닥터 피쉬가 있는 곳을 찾는 게 지금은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어려운 것 같아요. 어. <laughs> 네.
ฉันตักแกได้ไหม
어? <laughs> 그렇게 안 나와요. 그쪽이 아니야. 예. 아. 음. 오, 오. <laughs> 예, 어.
ยากับผมอยู่ไหนอ่ะ ไปให้เขาทำให้แล้วยากับผมอยู่ไหน
아, 아, 가봉. 어, 예. 발바닥 쪽에도 좀 있습니다. 어, 어. 예, 좀 짧네요, 장비가. 아, 어, 어. 아이고, 예. 엔디 필터가 없어서 그런지, 예, 유리 쪽으로 반사되는 게 좀 잘 안 찍히긴 하네요. 어? 예. 그냥, 어, 카메라를 물에 담그면, 예, 물고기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, 예, 그 정도 무례함을, 예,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따이곤. 아, 준비가 됐어. 휴. 아, 따이곤. <clears throat> 예, 뒤쪽에 마사지집인데, 예, 어, 이거는, 예, 재밌습니다. 어쨌든 뭐 기회가 되시면 여기 한번 오셔서 한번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뭐 닥터피쉬를 알던 분들은 모르겠는데 모르셨던 분들은 한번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따이곤.